예. 저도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성도라고 하는 말, 누구누구 성도님 그러면 어떤 분들은 조금 이렇게 기분 나빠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나는 직분이 있는데 왜 나를 성도라고 부르나, 직분이 없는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는 것 아닌가 그러는데, 저는 성도라는 말이 참 좋습니다. 왜 성도라는 말이 참 좋냐면, 뭐 한자로도 이렇게 보시면 거룩할 성자에다가 무리 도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거룩한 무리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공동체 일원이다. 그 큰 무리, 정말 영광스럽고 최종적인 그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토록 하나님의 그 영원한 복을 함께 누릴 같은 공동체 한 무리가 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불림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한 영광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을 참, 참 좋아합니다. 성도가 된다라고 하는 말을 그냥 단지 교회의 멤버, 정식 멤버가 된다라는 의미 이상을 오늘 이 히브리서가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 비전 중에 하나가 성도의 정체성을 잘 지켜가는 교회 아닙니까? 오늘 성도이신 분, 이미 성도이신 분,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학습도 받고 세례도 받고 입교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건강한 영적인 공동체의 일원으로 우리가 어떻게 방향성을, 삶의 방향성을 가져가야 될까라고 하는 것들을 잘 저희들이 좀 마음에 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영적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몇 가지만 좀 찾아보고 싶은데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는 영적인 두 세계 사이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부의 시각에서 오늘을 사는 오늘날 우리의 그리스도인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교회를 보면 정말 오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종교 동아리 아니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또 광신적인 종교단체, 일명 어떤 이제 컬트 이런 사람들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정반대의 지성적인 엔지오 또는 어떤 비슷한 그런 단체, 또 도덕주의를 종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잘 포장한 그런 단체 같은 성격으로 이 교회를 또 우리들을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성도님들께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떤 게 제일 비슷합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성경이 이렇게 문장을 너무 헬라어에 충실하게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문장의 의미가 잘 드러나지 않는데, 새번역 성경을 보면은 조금 더 이렇게 좀 의역이지만 그래도 원래 의미를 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같이 함께 우리가 좀 이 말씀을 이십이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온산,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아멘. 뭐 이 말씀 하, 드릴 말씀이 정말 많지만 오늘 우리를 어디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까? 하늘의 천상 모임, 축제인 천상 모임에 오늘 우리가 이르렀다. 그 천상 모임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연결돼서 한 소속된 모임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저희가 성도님들이 지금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도님들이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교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아름다운 축제 같은 그 영적인 그 모임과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연결돼서 한 하나님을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영적인 시선으로 보면은요, 두 세계 사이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 성도님들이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우리의 일상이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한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아담 이후로 악한 자인 사단의 영향력의 아래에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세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단의 나라가 있고 또 한 세계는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직접적인 다스림을 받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되고 구현되고 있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의 그 둘을 다 지금 경험하고 있는 분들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십니다. 제가 주중에 개업신방을 했는데 하나님이 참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예, 예, 늘 우리 성도님들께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 고민하다가도 하나님께서 적절한 또 이런 예화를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저에게 이렇게 만남들을 주시는데, 이번 주에는 제가 한 개업신방을 했습니다. 개업신방을 했는데 제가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개업신방을 했는데 카페를 여셨거든요. 이렇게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가 크지도 않아요. 크지도 않은데 거기 한켠에 이렇게 카페를 새롭게 딱 차리셨는데 그분을 이렇게 제가 만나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가 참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이러, 이러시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여셔가지고 하시는데 주변 분들에게 아, 커피 안 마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카페 이렇게 들어오셔서 계셔도 돼요. 그러고 학생들이 이렇게 오면은 아, 내 집에 이게 꼭 선, 이 손님이 온 것 같아가지고 과일 잘라가지고 <laughs> 먹으면서 좀 주라고 하기도 하시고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렇게 하다가 <laughs> 예, 이렇게 하다가 살짝 걱정이 됐거든요. 제가 <laughs> 예. 제가 기도 제목을 나중에 좀 달라 이제 그러셨, 그랬더니 이분이 그렇게 기도 제목을 주시는 거예요. 제일 먼저 기도 제목 일 번으로 주시는 게, 아, 이 카페가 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먹는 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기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굉장히 감동이 되면서 더 이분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말은 그렇게 못했지만 속으로는 망하지 않도록 <laughs> 지금 이렇게 잘 이 마음을 잘 지키시고 잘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수입을 주셔야 이게 오래 갈 거 아닙니까? <laughs> 제가 그렇게 기도하게 됐거든요. 카페 사업 굉장히 세속적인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은 카페를 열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수입을 잘 벌어들이는 겁니다. 다 그걸 바라잖아요. 다 복 주세요. 그러면 예, 그 카페들, 카페가 아니죠. 이렇게 식당들 가보면 이렇게 말씀 구절 이렇게들 써서 이렇게 붙이는데 사실 그 말씀의 의미가 맥락을 보면 그런 의미가 아닌데도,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닌데도 이렇게 되게 그 문구만 딱 따면 되게 복스러운 것처럼 보여갖고 딱 걸어놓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예, 가끔 섬뜩할 때가 있는데, 예, 뭐든지 복 그러면 돈 잘 벌리는 거, 내가 부자 되는 거 이런 걸로 생각을 하는데, 가게를 오픈하면서도 이분은 돈만 벌어야 되겠다 하는 그 세속적인 원리를 따라가지 않고 여기가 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시는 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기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걸 보면서 거기에 사실은 성도님들이 보셔야 될 신비를 저는 거기에서 아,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하나님의 신비가 여기 있구나 라고 하는 걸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세속적인 카페 하나 열었지만 이분들이, 이분이 거기에서 지금 하시는 일들은 세상의 원리대로 따라가지 않고 세상에 반대되는 원리를 따라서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인 거죠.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두 세계를 걸쳐서 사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 분명히 있습니다. 아담을 속였던 그 속이는 자, 악의 세력들이 여전히 우리도 속이려고 하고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악에게 구하옵소서라고 할 때 원문을 보면 거기 관사가 붙어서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사단의 세력들로부터 우리를 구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도 스스로도 첫 사역을 시작하시면서도 제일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신 게 뭡니까? 광야에서 사십 일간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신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승리를 하셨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들을 계속 열어가신 것 아닙니까?
이 땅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이 악의 세력들이 실존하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에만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원리, 창조의 원리, 그리고 말씀의 원리들대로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악의 세력들은 이 생명의 원리, 말씀의 원리들로부터 우리를 유혹해서 그 길을 벗어나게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지금도 이렇게 보호해주고 계시죠. 하나님은 우리들을 건지시기 위해서, 악의 세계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오늘 무슨 일을 하셨다라고 하냐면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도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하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우리에게 뿌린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피의 영향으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같은 영적인 가족이 된 것이고 한 교회가 된 것이죠. 우리 교회하고 성도들은 맞물린 두 세계의 원리들 가운데 살아가는 그 긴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성도님들이 잘 승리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분도 기도 제목 주셨어요. 무슨 기도 제목 주셨냐면 본인도 아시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해서 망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laughs> 이게 나눠주다가 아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나? 이 생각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생각이 들죠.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삽니다. 기독교와 불교의 차이가 어디 있냐면 기독교는 불교는 뭐 여러 사회적인 영향도 있지만 자꾸 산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어떤 종교들은 자꾸 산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산으로 들어가는 방식이 아니고 삶으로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삶으로 자꾸 들어가서 거기에서 치열한 전투와 긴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계속 그것을 주변에 흘려내는 그러한 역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십니다. 그래서 자꾸 성도님들은 삶으로 자꾸 들어가셔야 돼요. 자꾸 교회만 이렇게 묶어두는 그림이 아니라 자꾸 삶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교회가 자꾸 개척이 되고 작아지고 자꾸 지역사회 속에 녹아들어가지고 이웃들과 함께 해야 되는 그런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들과 삶을 맞대야 하는 게 우리에게 때로는 괴롭고 불편한 일일 수 있지만, 그러나 자꾸 그렇게 맞댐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는 생명의 영향력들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님들의 삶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의 일상은 매우 중요하고 두 세계 가운데 내가 이렇게 걸쳐져 있다라고 하는 영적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기독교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섬기고 나누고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게 어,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냐 아니냐. 그런데 그게 도덕주의와 무슨 차이가 있냐.
저도 여러 설교를 듣거나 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종종 이렇게 어, 뭐가 다를까 하면서 이렇게 고개가 갸우뚱해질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착한 사람 되라, 그겁니까? 유진 피터슨의 현실 하나님의 세계라는 책에서 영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모든 신조와 순종, 증거와 가르침, 결혼과 가정, 여가와 일, 설교와 목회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살아내는 데 있다. 영성신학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알고 믿는 바를 삶으로 살아내고자 기울이는 주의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해 알고 믿는 바를 삶으로 살아내고자 하는 몸부림치는 것, 그게 영성의 제일 핵심인 거거든요. 성도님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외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려주셨는데 그 아들, 외아들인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무엇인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이 좀 길지만 새 번역으로 좀 성도님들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뭇 민족들의 왕들은 백성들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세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 누가 더 높으냐? 밥상에 앉는 사람이냐? 시중 드는 사람이냐? 밥상에 앉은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 있다. 내 아버지께서 내게 왕권을 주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에게 왕권을 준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나라에 들어와 내 밥상에서 먹고 마시게 하고 옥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하겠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결론의 말씀을 보면은 아버지께서 내게 왕권을 주신 것처럼 내가 너희들에게 왕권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은 단순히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핵심이 선명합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행사하는 법을 성도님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여주신 왕권 행사의 원리는 이 세상의 원리와 완전히 다르죠. 왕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갖고 있는 힘으로 사람들을 찍어 누릅니다. 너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 죽을, 죽는 거야. 너 재산을 다 뺏기는 거야. 너 지위를 다 뺏기는 거야. 그러니 내 말을 잘 들어야지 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떻게 말씀해 주셨나요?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 같아야 된다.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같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세상의 정반대로 왕이 섬기는 사람이 돼서 왕권을 행사해서 이 세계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죠. 도덕률과 도덕주의가 우리와 다른 것은 도덕주의는 조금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게 목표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왕권을 행사한다 라고 하는 그 차원에서 완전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도덕 시간에 저 아주 그냥 뼈 이렇게 뭐예요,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게 있어요. 인격의 도야를 위해서입니까? <laughs> 예, 인격의 도야. 처음에 저게 무슨 말이야, 도마도 아니고. 예, 제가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못이 박히게 시험을 봐야 되는 인격의 도야, 인격의 도야. 그러면서 배웠는데 인격의 도야의 차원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닮을수록 예수님의 다스림이 나를 통해 세상에 계속 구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처럼 예수님이 당신의 왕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을 배운 대로 위임받은 대로 제대로 행사하려면 스승님이신 예수님이 하셨던 것을 배워야 되는 것 아닙니까? 배운 대로 위임받은 대로 제대로 행사해서 내 주변을 통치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섬김의 사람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인격과 삶을 잘 닮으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에서의 모든 예배, 훈련, 양육, 기도, 모든 활동은 바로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처럼 사는 것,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성 그러면 저도 신학교 갔을 때 그때 진짜 이런 영성에 대해서 되게 인기가 많고 연구가 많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막 방언, 막 은사, 막 교회 봉사, 막 신비적인 거 이런 거 체험했냐 안 했냐, 뭐 천사를 봤다 안 봤다, 환상을 봤다 안 봤다. 방언하면 훨씬 더 믿음이 좋은 것 같고, 방언을 못하면은 믿음이 없고 은사도 없고 그러면은 하, 아직도 나는 멀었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그것에 몰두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것을 기준 삼다 보면요, 기독교가 자꾸 광신도 집단 컬트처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러셨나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는 정말 꼭 필요할 때 그렇게 그 기적을 통해서 뭔가 표지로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신 거죠. 우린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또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두 세계 가운데 모두 서서 죄악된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자꾸 침투시키고 확장시켜가는 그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진짜 영성 있는 사람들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좋은 일 많이 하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건강한 공동체, 진짜 영적인 공동체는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곧 제자훈련, 사역훈련 이제 신청 받을 겁니다. 제자훈련, 사역훈련 해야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훈련을 통해서 훈련이잖아요. 우리가 더 예수님을 닮아가기로 마음에 도전하고 생애 목표를 그리고 삶의 습관을 거기에 우리가 한번 이렇게 못 박자라고 하는 것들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훈련을 하는 것이거든요. 기도하면서 성도님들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영적 공동체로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가장 영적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일상적이고 인간적으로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히브리서를 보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적인 것을 쭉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지금도 봤지만 야, 너희가 이런 곳은 지금 천상에 지금 축하잔치 이렇게 있는 그 예배드리는 곳에 너희가 지금 같이 이렇게 동참된 거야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영적인 세계를 이렇게 쭉 얘기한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은 분위기가 이렇게 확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십삼 절 삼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또는 감사하자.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하면서 십삼 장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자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하면서 계속 이런 도덕률 같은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형제 사랑, 손님 대접, 갇힌 자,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고 결혼, 결혼 생활을 귀히 여기고 음행하지 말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이런 도덕률 같은 계명들이 계속 나와요. 십삼 장을 보면은 십이 장에 있었던 그런 영적인 것들을 적용하는 게 바로 이 십삼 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가장 먼저 선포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이 오셔서 제일 먼저 한 메시지는 딱 짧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런데 똑같은 메시지를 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오실 길을 닦았던 세례 요한도 똑같은 메시지를 했습니다. 회개하라, 돌이켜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이 복음을 선포하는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그가 말하는 회개하는 삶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냐면 그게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옵니다. 십 절 말씀 봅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무엇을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이게 새 시대, 이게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의 원리입니다. 새롭습니까 이게? 새롭습니까? 새롭지 않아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당연한 거를 새 시대의 원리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독교를 도덕률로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는 게 바로 그렇습니다. 뭔가 영적이고 뭔가 신비적이고 뭔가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하면은 훨씬 더 신비적인 것들이 있어야 되고 고차원적이 있어야 되고 종교적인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개업한 성도님의 기도 제목이 가슴에 이렇게 탁 울렸던 게 그겁니다. 이 음식을 먹고 사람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위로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대단합니까? 헬라어에서 원문에서 영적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 거기서 영은 항상 성령님을 말합니다. 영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성령님의 인도를 따른다는 겁니다. 그때그때마다 성령님이 우리를 가르쳐 주시거든요. 때로는 양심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때로는 어떤 상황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때로는 이런 직접적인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네가 지금 달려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원리들을 따라가렴 하고 말씀하시는 그게, 그리고 그것에 따르는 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인 것이죠. 성령님이 성도님의 삶의 순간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르려고 하십시오. 그건 대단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대단합니다. 어떤 게 대단하냐면, 제가 이렇게 성도님들의 삶을 이렇게 면밀하게 잘 관찰하는 습관들이 있거든요. 그래야 저도 배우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계속 하시거든요. 제가 봉사하시는 성도님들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깨달은 그 신비, 놀라운 차이점, 그걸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면, 저도 전한번에 한 말씀드렸지만 그 분당우리교회에서 그 복지관 같은 데 이렇게 섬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노숙인 조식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하는 그런 분들을 가보니까 저 한 달에 한 번 갔거든요. 노숙인 조식 그분들 이렇게 격려해드리고 뭐 하는 게 없지만 가서 도움도 별로 안 되지만 그래서 가서 기도라도 해드리려고 가는데 갈 때마다 너무 전날 괴로웠어요. 사실은 너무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laughs> 일찍 일어나야 돼서 아 그거 가는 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양심을 찌르는 게 매주 여기 오시는 분들이 있다. 정관아. <laughs> 너는 가서 기도만 하지 마. 저분들 가서 밥도 만든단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을 두드리시는데 거기 가보면은 우리 성도님들만 오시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이제 뭐 N 모사에서도 오고 뭐 게임 만드는 회사에서도 오고 그렇게 갖고 이렇게 와요. 그분들도 와서 봉사합니다. 그리고 또 복지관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봉사들이 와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오래 섬기시거든요. 어떤 분은 막 십 년 막 이렇게 섬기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 삼 년 섬기시는 분들은 명함도 못 내밀고, 근데 기업이나 이게 자원봉사하러 오신 분들은 정말 뭐 얼마 뭐 일 년 이렇게 섬기시는 것 손가락으로 셀 만큼이에요. 제가 이분들의 차이가 뭘까라고 하는 걸 이렇게 볼 때 느꼈던 게 뭐냐면 그분들이 그것을 봉사로 하지 않더라고요. 이분들이 이 섬김을 봉사로 하지 않아요. 이분들이 봉사를 뭘로 하냐면 삶으로 하더라고요. 자기 삶으로. 자기 삶이에요, 이게. 그래서 잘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 순장님들도 보십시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 여기 많이 계신데, 예, 이 주일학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들이 섬기시는 모습들을 보면은 아, 자기 자식들보다도 훨씬 더 잘합니다. 내 가족들보다도 훨씬 더 잘 섬겨요. 근데 이게 이게 명함 하나, 명함이 아니죠. 임명장 주어서 이거 주어가지고 그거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 무게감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제가 그분들을 이렇게 보면 그분들에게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음을 공급해 주시는 걸 제가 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섬기지만 너무나 이분들이 이게 놀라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시간의 무게만큼 이게 너무나 놀라운 일들로 그분들을 통해서 증거가 되고 있는 것을 제가 봅니다. 예수님을 닮으면요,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이 됩니다. 이게 신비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삶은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누구나 좋아하는 삶이죠. 누구나 자연스러운 삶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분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봉사하고 섬기는데 받는 사람들은 신앙이라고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사랑의 마음으로 느껴지죠. 섬김으로 수고로 느껴지죠. 그러나 그 섬김과 수고가 그분들에게 닿을 때 그분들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일들이 되더라고요. 눈물을 회복하는 일들이 되더라고요.
참 인간적인 삶, 참 인간적인 삶은 복음적인 삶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참 복음적인 삶은 참 인간적인 삶이 되더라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놀랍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 중 하나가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고백합니까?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인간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데, 참 사람이시기 때문에 요즘 세대가 그토록 바라는 것 그분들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답이 될 수 있어요. 요즘 보니까 이 세대가 바라고 보기 원하는 것들이 다 예수님 안에 있더라고요. 인생의 모든 답이 거기에 있어요. 사람들이 말하죠. 공정을 많이 말합니다. 공정을 찾지 마십시오. 공정을 갈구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닮기를 간구하시면 됩니다. 성도님들이 사랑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닮으면 됩니다. 휴머니스트, 무슨 무슨 리스트 그러면서 계속 리스트들이 나올 텐데, 리스트가 나올 텐데, 리스트 리스트가 나올 텐데, 그런 리스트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닮으시면 정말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변을 살려가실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처럼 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셔서 이 두 세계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확장해 가시는 성도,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